안녕하세요. 자생한방병원 김노현원장입니다. 오늘 주신 문의는 어깨가 쉽게 뭉치는데 목이 문제인지 어깨가 문제인지 그걸 물어보시는 질문이셨는데요. 첫 번째로는 이제 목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목 디스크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목에서 나오는 신경들이 눌리면서 어깨나 팔 쪽으로 방사통이 내려가게 되고, 이런 통증이 나타남에 있어서 내가 좀 더 긴장되고 근육들이 더 뭉치는 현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둘째로 목과 어깨 둘 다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. 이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 목에서 어깨로 가는 가장 큰 근육, 승모근, 상부 승모근 같은 경우에는 긴장되는 포인트에 따라 여러 가지 연관통들이 나타날 수 있고, 특히 근육 자체에 긴장이 쉽게 생기는 구조입니다. 이런 승모근의 긴장이 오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자세 때문인데요. 일자목이 진행되는 경우에는 우리 몸통보다 목이 앞쪽으로 점점 빠지게 됩니다. 그런 경우에 우리 흔히 비유를 드는 게 있습니다. 눈사람을 만들 때 몸통 위에 머리를 정확히 올려놓지 않으면 자꾸 앞쪽으로 떨어지게 되죠. 그걸 잡아주고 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승모근인데, 그렇지 않도록 평소에 자세를 우리가 몸 위에 머리를 얹어놓을 수 있게 편한 자세를 자꾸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텐데요. 혹시라도 더 궁금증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
자생한방병원.